쿠팡 전문가 쿠팡박사입니다. 가짜 후기 가려내고 최고 할인율 찾아내서 알려드립니다. 쿠팡을 똑똑하게 이용하려면 쿠팡박사를 찾아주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네이비 컬러의 제니퍼룸 에어소닉 헤어드라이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바람과 플라즈마 기술로 모발 손상은 줄이고 스타일링은 더욱 완벽하게. 지금 바로 놀라운 혜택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GIGABYTE A520M K V2 메인보드가 있습니다. 탄탄한 성능으로 데스크탑 PC를 구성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갤럭시 RTX 4060 Ti 화이트 OC D6 8GB 그래픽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선명한 화질로 게임과 작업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7% 할인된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와 아이폰을 위한 조이폰 그립. 지금 바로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휴대폰 게임을 더욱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게임 경험을 업그레이드하세요. 1위입니다. 노비타 스마트 방수비데 BD-AE10N 34% 할인된 150,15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함과 위생을 책임지는 스마트 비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놓치면